안녕하세요. 오늘 한국 KFX 전투기 기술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육 세대 전투기, 한국이 얼마 전 한국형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mock-up을 공개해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미국이 한국의 전투기 기술을 만만히 맛다가 당황스러운 하는데 소식입니다. 처음 우리나라가 만든 항공기는 행유라는 프로펠러 추진 연습기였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많은 전자장비가 장착되어 티 오십 개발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티 오십은 미국의 록히드 마틴의 덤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티 오십은 처음부터 공격키도 편할 수 있게끔 설계되었기 때문에 에프에이 오십이라는 전투기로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각종 무장 장착 및 운영에 있어 많은 국산 기술이 적용됐다는 처음입니다. 이를 기반으로 우리나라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인 KFX 사업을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 만든 케이 원 절차는 미국 크라이슬러 회사에 의뢰하여 만들었지만 케이 원 에이 원 전체에 이르러 대부분을 국산화하고 이를 기반으로 케이 투라는 세계 정상급 전차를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케이 원에서 케이 투로 발전하는 데 걸린 시간은 삼십 년입니다. 티 오십에서 케이 에프 엑스로 가는 시간 역시 삼십 년입니다. 우리가 이천이십 년대 케이에프엑스를 완성할 무렵에는 미국은 육 세대 전투기를 등장시켜 것입니다. 그러나 케이에프엑스에서 육 세대 신창으로 발전하는 데는 이미 사천오 세대 전투기를 개발한 경험을 기반을 두고 훨씬 빠른 시일 내에 육 세대 전투기를 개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케이에프엑스를 성공시켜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한국 사 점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를 본 일본의 반응은 어떨까요? 이제 최신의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 에이의 비계 운용 비용이 절반 정도, 일본 에프 쓰리는 배 이상 가격에 될 것 같은데 한국의 기술이 부럽다. 값싼 수출용 평전투기나 덤드는 좋을 텐데 일본 망인데 하고 하는 한국의 전투기 제작을 부러워한 의견도 있었는가 하면 구간이라며 충분한 스펙에 취해 제대로 작동한다 면 고급 이자나 모형이라면 한다던 만들 수 있어요. 이런 어중간한 사양의 전투기를 만들어 봤자 의미 있음. 절대 무리 결단코 거슬러 올라갈 계보가 될 기체도 없이 갑자기 이런 전투기가 만들어지기 쓴라고 한국의 기술력을 부정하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군 당국은 미국으로부터 기술 이전을 거부당한 케이에프엑스 사 대 핵심 기술 장비의 국산화가 가능하다고 최종 판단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군 당국과 방위산업계에 따르면 군은 케이에프엑스 사 대 핵심 기술 장비에 대한 상세 설계 시리얼 단계를 최종 통과하고 시제품 제작 단계로 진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사 대 핵심 기술 장비라 에이사, 레이더 아이, 알에스티에이올피, 알, 에프, 제모 등입니다. 당초 국방부는 지난 이천십삼 년분 차세대 전투기로 미국 록히드 마틴의 에프 삼십으로 선정하는 대가로 이 사드 핵심 기술을 이전받아 케이 에프 엑스를 개발한다는 계획이었으나 에프 삼십오 선정 이후 미국 정부가 사드 핵심 기술을 이전을 거부해 케이에프엑스 개발에 차질이 빚어졌다 왔는데요. 정부는 국내 방위 산업계가 논의 끝에 사드의 핵심 기술을 모두 독자 개발하기로 결론 내리고 가용한 모든 자원을 이 분야에 집중 투입해왔습니다. 사드 핵심 기술 장비는 국방부 산하 국방과학연구소 주도로 개발됐으며 에이사, 레이더 아이, 알에스티오 치즈 피 등 세 개 장비는 한화 시스템의 알에프제 많은 엘아이진 엑스원이 개발의 시리얼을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케이에프엑스 전투기 개발을 위해서는 기본 설계와 상세 설계 단계를 통과해야 하고 이후에야 본격적인 시제품 제작 단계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시리얼 통과를 안 해당 장비 제작에 대한 모든 이름이 기술적 능력을 갖춰 실물을 제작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방위산업계 관계자는 미국이 기술 이전을 거부한 사드 핵심 기술 장비의 씨디를 통과 여부는 따로 발표하지 않았으나 이들 장비들 모두 국내 기술진은 역량으로 시리얼을 통과한 게 맞다며 이 사실을 자체만으로 국제항공업계에서 한국의 위상을 다하고 피할 수 없을 정도로 높아졌다고 말했습니다. 국내 업체에 의해 개발된 사드 핵심 기술 장비는 향후 국내외 각종 방위 산업 전시회에 전시돼 한국방 기술의 첨단 수준을 세계에 알리는 역할도 하게 될 것입니다. 모두 감사합니다.